이서진에게 하촌에 너만 아는 터널 있다고 보여준다고 했잖아. 왜 나만 버리고 가? 나한테 하촌 보여주기 싫은 거야?
하천 어떤 데인지 절대 몰라. 알면 기절할걸?
하촌 거지 같고 그런 거 다 빌딩 사는 사람들이 만들어낸 얘길 수도 있어.
언니가 어떻게 알아? 안 가봤잖아.
그래, 안 가봤잖아.
언니, 요즘에 가정부 언니 왜 우리 집 안 와?
어?
사람은 손금을 타고 간대.
근데 빌딩에서 태어났으면 가끔 상상하거든.
만약에 손금을 바꾸면 우리도 바뀔까?